오십 대 중반의 고혈압약 복용 중입니다. 당뇨가 의심되어 공복혈당을 측정하려 합니다. 혈당은 아홉 시 삼십 분쯤에 측정하려 하는데 혈압약은 매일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정도에 복용 중입니다. 공복혈당 측정하기 전 혈압약 먹으려 물을 마시는데 공복혈당 측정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요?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요약물은 상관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